경치, 누나 갔다 올게. 안녕. 진짜 진짜 파랗다. 지금 운동을 하러 나왔는데, 어? 흑염소! 흑염소다. 탈출. 야, 너 왜 나왔어? 어떻게 나온 거야? 우리 집 염소는 아니겠지? 아빠한테 전화해볼까? 야, 너 어떻게 나왔어? 방금 엄마한테 전화해봤는데 우리 집 염소는 아니래요. 빨리 들어가. 안녕. 어, 쳐다본다. 아. 풀, 풀 먹네. 그래. 안녕. 어디를 갈까? 오르막길이랑 경치 이거랑 평지에 그냥 익숙한 풍경. 먼 길을 택하겠습니다. 지금 이만큼 올라와서 너무 힘들어서 평지를 <laughs> 택하기로 했습니다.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. 아, 그리고 이건 제 옷이 아니에요. 이거는 동생 옷입니다. 사실 요 안에 있는 맨투맨도 동생 옷. 예.
아직 길 짐을 다 못 풀어가지고 제 옷이 한 개도 없어요. 아, 롱패딩 입고 올라다가 좀 깝깝한 것 같아서 이런 옷을 입었어요. 섹시한. 아, 진짜 바다 예쁜데. 휴대폰으로는 다 안 담기는.
아, 저는 저기, 저기, 여기 보이는 행등대에 갈 겁니다. 헉, 고양이다. 오, 꽤 많이 왔습니다. 어, 저기 있다.
아, 아빠 안녕? 나 흰등대. 아빠 훈련. <laughs> 잘 가. 아빠, <laughs> 아빠 왜 저기서 오지? 아니야. 하지마. 안녕? 아, 미안. 도착. 여기는 흰등대, 여기는 노랑등대, 저기는 빨간등대입니다. 저기 배가 두 대 들어와 있는데 배 두 대, 저기 항구가 욕지 시내입니다. 냥. 대박. 헉! 대박. 응, 내 옆에 있어. 고양이랑 이렇게 가까이 있어 본 것도 처음이야. 좀 어떡해. 왔는데 못 만지겠어. 어, 울지 마. 어, 나 만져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이거 어떡해. 이름이 뭐니? 대박. 너 완전 애교냥이구나. 대박. 이.
어, 내가 더 세게 만져줬으면 좋겠어? 근데 미안. 난 잘 못 만져, 동물을. 미안해. 되게 가만히 있는다. 원래 이래? 길냥이가 아닌가? 대박. 더 만져? 응, 알겠어. 응? 야! 대박. 응? 왜? 또 만져? 계속 만져? 춥지? 미야옹. 응. 아우! 무서워. 잘 가. 뭔가 이쪽은 호수 같은 느낌이 드는, 드는 바다입니다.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? 이렇게 조금 막혀 있어가지고. 이렇게 또 멍멍이가 여기 있네. 이거 왜 오늘 지금 안 짖어? 너도 힘들구나. 오늘은, 오늘의 날씨는 음, 햇살은 좋으나 바람이 많이 불어 체감 온도가 낮고 미세먼지는 하나도 없는 청명한 하늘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점심으로 불닭볶음면이랑 군만두를 먹었습니다.
근데 사실 셀카봉 들고 다니기 좀 쪽팔리네요. 아직은 셀카봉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. 헐, 대박. 류승룡이 왔다 갔대요, 여기.
언제 온 거야? 대박. 이천십육 년? 이천십육 년?
아직도 못 들어갔어. 열심히 먹네. 으짜. 둥실이 대박. 내가 가는 거 아나? 왜 안 짖지? 걔 똑똑한데? 어! 아니네. 안 똑똑하네. 둥실아! 누나란다. 둥실! 누나, 운동 갔다 왔다. 대박이지? 둥실. 망!